<목소리도> 안녕하세요, 하추 캠핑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좀 늦게 와가지고 세팅하고 오늘은 좀 할로윈 컨셉으로 좀 꾸며봤어요. <목소리도> <목소리도> Tom Socks and shoes, right off. That natural light is so damn polite, can make you feel just like you were young again. Oh. 일단 좀 늦게 와서 밥 먹을 거고, 그 전에 뭐야? 이게? 선물 받았어요. 왜안못 잡아 얘가? 서출 캠핑 스티커도 있어요. 서출 캠핑 스티커는 필요하신 분 <laughs> 나눠드리니까 댓글에 다시 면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일단 오늘 밥부터 먹겠습니다. <laughs> 어, 오늘은 기특하게 저희 남편이 음식 협찬을 받아왔어요. 그래서 어디더라? 요리킹닷컴. 요리킹닷컴이라고. 요새 냉동식품 진짜 잘 나오잖아요. 초밥 재료부터. 무슨, 돈부리. 하여튼 종류가 진짜 많아요. 저는 자치할 때부터 지금 결혼을 했지만, 맛벌이라서 진짜 이 냉동식품 정말 좋아하거든요. 특히 캠핑 다닐 때, 막 귀찮을 때, 막 미니멀 캠핑하고 싶을 때. 이럴 때는 무조건 저는 냉동식품 들고 오는 걸 선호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직화복부닭발. 요거랑. 깐쇼 새우, 이거랑 직화 양념 불닭까지 한번 먹어보고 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제가 그냥 인터넷상에 봤을 때는 와 저렴하다 이 정도는 아니고 일단 먹어봐야 알것 같아요. 시작. 먼저 깐초 새우부터 깐초 깐초 보이나? 안 보여. 먼저 깐초 새우부터 요리해볼게요. 어 요리 방법은 오늘 후라이팬에 3분에서 4분 정도 구워보겠습니다. 먼저 기름을 좀 넉넉하게 뿌려주고 그 다음에 새우 어 새우 사이즈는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커요 엄지손가락이랑 비교를 해보면이 정도 잘안 보이나? 나갈까? 까 원래 튀겨도 되잖아 네. 이만 하면 돼. 잘고 여기 원래 소스가 들어있었거든거든트칠위트 응. 칠리 소팩들어팩어요 음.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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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벌써 부어, 부어놓고 부먹이래. 답정. 응, 답은 정해졌지. 근데 두 개는 뿌려야겠네. 근데 양이 딱딱 응. 맞는 거 같다 이게. 응응. 뭐 약간 칠리사가 원래 볶아먹기도 하잖아. 난좀 많은 게 좋아. 응. 오, 비주얼 좋다. 껴보였고. 한 먹어봐봐. 불렀어? 어, 먹어봐. 오 어때? 오 통통하다 되게. 어떤데? 맛있어? 응. 소스 어때? 좀 많이 매콤한 편이야. 아 매콤해? 응. 스위트 되는데 달달한 맛은. 나는 매콤한 거 같아. 매콤한 근데 느낌? 맛있어. 응. <laughs> 나도 먹어래 아, 약간 매콤하네. 이닭발 <목소리도> 치카 양념 불이 같이 한번 해볼게요. 조리법이 똑같으니까. 조리법은 그냥 전자렌지에 돌려, 돌려도 되고요. 제일 편하게 드시려면. 아니면 그냥 볶으면 됩니다. 아까 칠리새우 볶았던 기름이, 튀겼던 기름이 그대로 있는데 그냥 이대로 해볼게요. 어차피 기름을 넣어야 되니까. 그냥 이대로 하겠습니다. 먼저. 불닭 먼저. 빨발 들어갑니다. 닭발 오, 양이 꽤 되는 것같은데닭빨이빨발이리 닭발이 많은 은같아고 오, 매운 냄새가 확 올라온다 되게 많아, 저기 먹어봐. 나는 마요네즈. 마요네즈 가어 먹을 거야? 어? 맘에 응. 오! 딱 한입 사이즈. 응. 응. 어? 맛있어? 응. 아, 진짜? 응. 자기 약간 닭발에 대해서는 좀 까다롭잖아. 먹을만 d morning. I'm going to go to the house. I'm going to go to 맛 h e house. I'm going to go to the house. I'm going to g 같이 o t h 같 house. i 나 going to go to the house. i 아니면 섞여서 그런가? 아니 아반지 볶아서 봤어 오! 불만 나지? 아나 되게 퍽퍽할 줄 알았거든 닭갈비 응 음. 음, 괜찮은 편이야 응 음. 우린 물을 안 넣었잖아 응 음. 물을 안 넣고 볶아도 되겠네 물 넣으면 좀 대려 흥근해서 음. 어, 불러줄 수도 같다. 있겠다 짠! you sand silent, bored, and it. cold, you must return to the wild land. Socks and shoes, right off. That natural light is so damn polite, can make you feel just like you were young again. Oh. clothes, a fire grows. We are ready for this life of running wild. We run underneath the rows of trees. I will see you where the ocean meets the sky. Under your toes.